에스더는 참 특별한 책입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두루마리인데 그냥 두루마리가 아니라 그 두루마리 부릅니다. 모세 오경과 거의 필적할 만한 말씀이라고 부를 정도로 중요한 책이에요. 그런데 이 에스더 9장에 가보면요, 이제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건 살인과 폭력을 즐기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 헤렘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성별됐다. 그 다음에 분리됐다. 그리고 온전히 바쳐졌다. 너무 좋은 것이니까, 너무 귀한 것이니까, 너무 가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분리하고 구별하고 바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위험한 것이니까, 너무 좋지 않은 것이니까, 그냥 두면 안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구별해서 완전히 하나님께 바쳐서 처리해버린다는 뜻이 바로 헤렘이에요. 여러분, 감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뭐예요? 차단을 해야 돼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요, 감염을 가져오는 그 매개체를 죽여야 됩니다. 죄는요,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쓸어버려야 한다고 말이에요. 진멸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헤렘 신앙이에요. 죄와 악의 세력이 힘을 얻지 못하도록, 그게 힘을 쓰지 못하도록, 그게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바로 이 신앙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첫 번째, 예방입니다. 죄가 힘을 쓰지 못하도록 예방을 잘해야 돼요. 그게 무엇이든지 악과 죄의 빌미가 될 것을 우리 안에 있으면 그거 치워버려야 합니다. 아무리 소소해 보여도, 다들 괜찮다고 해 보여도, 그 정도는 괜찮겠지 싶어도 말이죠, 그게 죄의 빌미가 된다면, 그것이 악의 빌미가 된다면, 그 생각이, 그 감정이, 그 어떤 것들이 죄를 받아들이는, 악을 받아들이는 그런 것을 되는 어떤 것이라고 한다면요, 우리는요 그걸 분별하고 그리고 없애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단호한 처치. 정작 그것이 감염되어 들어왔을 때 철저한 회개와 온전한 결단, 헌신을 통해서 그걸 완전히 처리해버려야 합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떤 그런 죄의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끊어야죠. 그거 놔두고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어떤 습관이나 관습 중에서도 성령께서 끊어라 하는 게 있으면 끊어야죠. 영적인 단호함, 그게 바로 헤렘 신앙이에요. 철저하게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자를 것은 자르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헌신할 것은 헌신하고. 해군과 해병대의 에스더가 된 여러분, 헤렘 신앙으로 아름답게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신과 여러분의 자신과 여러분의 공동체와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내십시오.